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에 건설되고 있는 3053세대 대단지 규모 계양롯데캐슬파크시티 분양 현장에 왔습니다. 최근에 분양 조건이 파격적으로 변경됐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모델하우스 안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양롯데캐슬파크시티 위치는요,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 101-21번지 1원에 있습니다. 단지 앞으로는 봉오대로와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IC가 인접해 있고요. 역으로는 작전역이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 노선으로 단지 앞 효성역을 유치할 예정이고요. 작전역에서 GTX-D 노선과 GTX-E 노선이 추진될 예정으로 추후 개통이 된다면 서울 강남권과 강북권을 빠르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와 상가 공원, 즉 숲세권과 공세권을 다 누릴 수 있는 친환경 아파트 대단지입니다. 넉넉한 동간 간격으로 쾌적한 삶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뒤쪽에는 천마산이 펼쳐져 있고요. 38%의 조경 면적으로 공원과 같은 아파트의 분위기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는 골프, 피트니스, 사우나 등 스포츠센터와 실버라운지, 미팅룸, private dining room의 culture센터, 북카페, 독서실, 키즈카페 등의 에듀센터, 돌봄센터, 어린이집, 게스트하우스 등 다양한 커뮤니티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네, 모델하우스 방문 전에 100% 담당자 예약제 운영 중이라 대표 전화로 전화하셔서 친절하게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델하우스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108B타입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108B타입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지금 108B타입은 요즘 판상형 구조를 많이 선호하시긴 하시지만 이거는 타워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예요.
네, 네, 타워형이요? 네,
예, 근데 안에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워낙 고급 소재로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네, 네, 아, 네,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굉장히 넓게 신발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겠죠?
네, 예. 아, 신발, 예, 엄청 넓네요.
네. 네. 반대쪽에는 네, 네.
아, 팬트리가 있네요. 아, 예.
굉장히 넓죠.
예, 수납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즘엔 네, 자전거, 골프백 이런 거 이쪽에다가 많이 수납을 하세요.
예,
네, 보시다 보면 여기 입구에 예, 일괄 소등하시고 쿡탑 차단하고 엘리베이터 호출도 가능하고요.
네, 네.
주차 위치도 확인하시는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네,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붙박이장, 요거는 유상이기는 한데 붙박이장으로 하셔도 되고, 이 붙박이장을 안 하시면 이 안에 팬트리 룸이 이만큼 더 넓게 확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팬트리 들어가시면은요, 들어와서 한번 보실게요.
네.
저 안쪽까지 네, 네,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어서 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 안쪽으로, 오, 깊게 돼 있네요. 야. 예. 네네.
여기 관람 오신 분들한테 만약에 이 방을 어떻게 활용하시겠냐 여쭤보니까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고 싶다고 많이 얘기하셨어요.
아, 드레스룸이요?
네네.
예. 넓어서 되게 좋네요. 네.
네, 창이 커서 환기도 잘 되고 해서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시겠다고 얘기 많이 하셨어요.
네. 네.
첫 번째 작은 방이요.
예.
네. 창문이 양쪽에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환기도 잘 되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아, 양쪽으로 있네요. 예.
이 붙박이장 하나는 여긴 기본 옵션으로 넣어드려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여기 장에 화장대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간이 화장대도 있고요.
예.
여기 장도 이렇게 세 칸으로 되어 있어서 옷장, 이불장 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아파트가 숲세권이어가지고 밖으로 보면은 이게 숲이 보일 것 같은데요.
네. 네. 그쵸. 숲세권, 공세권 다 누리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아, 공세권, 공원이 이제 가까워서,
예. 네, 축구장 11개 크기의 근린공원이 있기 때문에 공세권도 같이 누려보실 수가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창문 열면은 여름에도 이렇게 시원하겠어요.
네네.
아, 예.
맞바람이 칠 수 있게끔, 예, 환기가 굉장히 잘 되죠.
예, 예. 네.
네. 나와서 복도를 지나서 가시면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예. 두 번째 방이네요.
네, 여기는 이제 창문은 하나인데 창문 자체가 굉장히 크게 크게 되어 있어서 여기는 화장대는 없지만 요거는 이제 옵션 사항이긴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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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수납장이 굉장히 크게 잘 짜여져 있어요.
네. 수납장이고요. 네.
네. 나와서 보시면 공용 욕실입니다.
네.
바닥 난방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욕조하고 이런 그 서랍 있는 세면대가 별로 많지 않거든요.
네. 네.
보통은 아파트에 가면 밑에 그냥 배수구만 보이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서랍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욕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바닥에 난방이 들어오는 게 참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네, <laughs> 요즘 신축 아파트에서 많이 되는 구조예요.
네. 네. 아, 네.
여기 보시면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네, 디귿자 형태로 돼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네. 아, 이렇게 디귿자로 해가지고요. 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장고 장이 빌트인으로 이렇게 다 꾸미실 수가 있어요.
예. 아, 이게 냉장고예요?
네.
되게 특이한데?
네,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열려요.
<laughs> 예.
네.
아, 김치 냉장고하고,
네, 네.
야, 냉장고도 넓네요.
네. <laughs> 네, 굉장히 넓죠?
<laughs> 이거 참 마음에 드는데요?
네, 요 구조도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옵션 사항으로 구조를 마음대로 바꾸실 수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냉장고로 해서 주방 가스레인지까지 이제,
네. 네, 네. 가스레인지는 요 오븐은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예. 네.
여기는 지금 이 인덕션은 옵션 사항이고요.
네. 네.
기본은 가스 3구로 들어가는 가스레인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이렇게 인덕션 하시는 게 깔끔하고 좋죠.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주방하고 이렇게 식탁하고 가까이 있으니까 음식 같은 거 나눌 때도 좋고 가까워서 좋겠네요.
네, 네, 동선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집이 굉장히 넓은데 이렇게 주방을 이렇게 짧게 이렇게 딱 돼 있네요.
네. 네네네네.
편리하게.
그리고 바로 다용도실로 이어져 있고요.
예, 다용도실이 있고요.
네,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죠.
예.
네.
저 안쪽은 뭔가요?
저기는 하향식 피난구와 실외기실입니다.
아, 피난구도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화재가 나면 그래서 피난을 할 수 있게 이제 피난구가 있네요.
네. 네네. 네네. 거실에 오시면 굉장히 천장이 높죠.
예. 예, 천장이 되게 넓어 보이는데요.
예. 예, 이거는 우물천장이라고 해서, 예, 보통은 다른 현장들은 우물천장이 옵션이세요.
아, 예.
그래서 추가 비용을 들이셔야 되는데, 롯데캐슬 장점이 우물천장 그냥 무상으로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예. 네. 아, 이거 무상이에요?
네네.
뭐, 예. 옵션이 아니고.
네.
네.
<laughs> 거실 굉장히 넓죠?
야, 거실도 좀 넓고. 예.
네.
마찬가지로 저 창문이 이게 통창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문 열어놓으면 되게 시원하겠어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요거 하나 보셔야 될 게, 요게 보통 이제 확장형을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바깥에
네.
여기에 창살로 된 난간으로 설치가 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여기 설치는 안 돼 있는데 요게 이제 유리 난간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 유리난간으로?
여기로 유리로 난간이 들어가요.
아, 예.
요렇게 유리 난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네네네 네, 네.
철제로 되어 있지가 않고 유리로 해가지고, 더 답답해 보이진 않겠네요.
여기 유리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네.
네. 108B의 하이라이트인 안방인데요.
네. 네.
안방이 1+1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봅니다.
방 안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방이 있다고요?
예, 그래서 알파룸이 방 안에 이렇게 있어서 들어올 때마다 관람하시는 분들이 어머 연예인 옷방 같아요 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예, 예. 예. 예, 진짜 그렇네요. <laughs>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
방으로 예, 활용하셔서 서재방이라던가 아니면 아이들이 어리면 아이방이라던가 이런 걸로 여러 가지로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야, 여자분들은 이게 정말 이게 정말 갖고 싶은 그런 룸이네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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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도 이렇게 개방해서 보이는 게 싫으시다라고 하면 사실 이 글라스 도어는 옵션이세요.
예. 네, 예. 네. 네.
이 옵션을 안 하시면 여기가 이제 벽이 들어가서 방문이 여기 설치가 되거든요.
네. 아, 문이 있어서,
그러면 완벽한 방이 하나 있는, 예, 그런 룸인데 저희가 이제 견본주택이다 보니까 이 글라스 도어를 설치를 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네. 아, 네. 방 안에 방이 이렇게 딱 있네요.
네네. 여기도 창문이 굉장히 커서 환기도 잘 되고, 예, 빛도 잘 들어오고 그런 구조입니다.
예. 네. 네, 예, 네. 자, 안방도 정말 되게 넓고, 예.
네, 안방 굉장히 넓죠? 네. 그래서 요즘에는 안방에 안마의자 같은 거 많이 들여놓으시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여기 안방에 충분히, 예, 그런 가전을 들여놓으셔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창문이 참 마음에 드네요.
창문도 굉장히 넓고요.
창문이 커서. 네, 네.
<laughs> 지금은 이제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만약에 이걸 옵션 선택을 안 하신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팬트리 장이 설치가 됩니다.
네. 네, 팬트리장이요?
네, 그래서 팬트리로 해서 옷장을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여기 부부 욕실은 욕조는 없고요.
네.
부스로 해서 예, 바닥 난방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네. 네.
세면대에 서랍도 같이 들어가고요.
네.
고급스러운 자재 마감으로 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분양 조건이 좀 파격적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바뀌었나요?
네, 지금 특별 분양 조건으로 되고 있어서요.
예. 네.
그래서 처음에 청약 시에는 계약금이 모두 10%였는데 지금 보신 43평 A, B, C 모든 타입이 계약금 5%로 조정이 되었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진입하실 때 한 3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바로 계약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방문하실 때 저희 밑에 지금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 예약을 하시면요.
네. 네, 네.
입구에서 저희 명함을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네.
그걸 보여주시고 입장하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소정의 사은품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얼른 연락하셔서 망설이지 마시고 한번 방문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모델하우스에서 뵙겠습니다.
네.